어제 밤을 새웠어. 그래서 오늘 너무 피곤해. 처럼 이유와 결과를 이어서 말할 때 그래서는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바로 that's why입니다. 그게 바로 뭐뭐한 이유야. 즉, 그래서 뭐뭐한 거야 라는 뜻이죠. 앞에 이유를 먼저 말하고 that's why 뒤에 그로 인한 결과를 말해주면 문장이 완성돼요. 예문 5개로 확실하게 감을 잡아볼까요? 그래서 내가 늦은 거야. That's why I'm late. 꿀팁. That's because와 헷갈리죠? That's why 뒤에는 결과가 오고 that's because 뒤에는 이유가 온다고 기억하면 헷갈리지 않아요. 다음 문장으로 그래서 내가 이렇게 피곤한 거야. That's why I'm so tired. 그게 바로 내가 널 사랑하는 이유야. That's why I love you. 그래서 너 주려고 이걸 샀어. That's why I bought it for you. 그래서 그녀가 안 온 거야. That's why she didn't come. 이유와 결과를 매끄럽게 이어주는 that's why. 이제 여러분의 말에 논리를 더해보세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